자, 이스라엘, 어, 뭐, 유다의 아홉 번째 왕입니다. 아마샤라고 하는 왕인데, 어제는 우리가 요아스, 요아스는 하나님의 사람, 어, 누구였죠? 여호야다라는 대제사장이 살아있을 때는 너무 선하고 잘하는 왕이었는데 하나님의 사람이 죽고 나니까 이 신하들의 말을 들으면서 우상을 섬기게 되고 결국엔, 어, 그 아람이 쳐들어오게 되면서, 어, 자기가 상처를 받고 결국에는 자기가 그 여호야다의 아들을 죽인 것 때문에 그 신하들에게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요아스가 죽고 그 아들 아마샤가 왕이 됩니다. 오늘 아마샤도 오늘은 그래도 잘한 부분을 살펴볼 거고요. 내일은 그나마 못한 <laughs> 부분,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인생이 이렇게 될 수 있어요. 뭐냐면 누군가 내 인생을 바라보면서 하루는 임철현이라는 사람을 공부하는데 오늘은 임철현의 그래도 잘한 인생을 살펴봅시다. 내일은 그나마 못하고 잘못한 인생을 살펴봅시다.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매 순간순간 우리가 거울이 될 수 있음을 보시고 최선을 다해 여러분의 인생을 사시는 귀한 은혜 있길 바랍니다. 자, 오늘 아마샤라는 사람에 대해서 어, 유다의 아홉 번째 왕이고요. 어머니는 예루살렘 사람 여호앗단이라는 여인입니다. 아마샤는 나이 스물다섯의 왕이 돼서 이십구 년 동안 예루살렘에서 다스렸습니다. 이 절에 그 아마샤에 대한 인생평가가 한 줄로 등장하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아마샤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했지만은, 자, 그 개역 개정은 뭐라 그랬냐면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그러니까 그 인생을 놓고 봤을 때 잘한 부분이 아예 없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좀 잘한 부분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가 참 마음으로 또는 온전한 마음으로 여호와를 섬기지는 않았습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다른 말로 표현을 해보면 다니엘서 오 장 이십칠 절에 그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그, 그 손이 나타나서 이렇게 글자를 쓰잖아요. 그 벨사살 왕이 어, 식겁해가지고 다니엘을 나중에 불러서 물어보니까 메네 메네 데겔이라는 그 데겔이라는 뜻이, 테켈이라는 뜻이 왕을 저울에 달아봤더니 부족함이 보였다 함이요.
자, 오늘도 아마샤의 인생을 저울에 이렇게 올려놓고 봤을 때 잘한 일이 있긴 있어요. 그렇지만 못한 일이 더 많다는 거죠. 그래서 저울에 달아봤을 때 부족함이 보였다라는 것으로 그 인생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아마샤는 왕이 되고 나서 왕권을 강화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가 그 신하들에게 죽임을 당했잖아요. 그러니까 왕권을, 왕의 권위를 굳세게 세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일 먼저 한 일이 그 자기 아버지를 살해한 사람, 그 신하들을 죽였습니다. 자, 그렇지만 오늘 이 아마샤는 어, 그래도 여호와의 그 모세의 율법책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율법책에 보면 자녀가 잘못했다고 아버지 죽이면 안 되고 아버지가 잘못했다고 자녀 죽이면 안 된다. 그래서 자기 아버지를 죽인 신하 두 명을 죽였지만 그 자녀들은 죽이지 않고 보존했습니다. 왜? 여호와 율법에, 그 모세 율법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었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 군대 조직을 정비합니다. 유다 백성들을 다 불러 모았어요. 그래서 유다와 베냐민 백성을 집안에 따라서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그 나눈 사람들 가운데 천부장을 세우고 백부장을 세웠던 것이죠. 여러분, 군대는 조직이에요. 그래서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 조장 뭐 이렇게 나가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명령 체계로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십 세 이상 싸움에 나갈 만한 군사를 계수를 해봤더니 삼십만 명이었습니다. 자, 삼십만 명, 어, 유다와 베냐민 두 지파란 말이에요. 근데 그 가운데 삼십만 명인데 이들 모두는 창과 방패를 잘 다루는 사람이었다. 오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군대 조직을 정비하고, 군대 조직을 정비하는 이유는 뭡니까? 두 가지입니다. 어, 그 이스라엘과 전쟁하기 위해서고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 지금은 남왕국과 북왕국이 나누어진 상태라서 이스라엘과 전쟁하기 위해서 뭐 그 성도 쌓고 국고성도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 첫 번째 목적이, 두 번째는 주변 나라 중에 약한 데를 쳐서 자기들이 영토 확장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어, 이번에 영토 확장을 하려고 했던 데는 에돔입니다. 에돔은 지금 페트라라고 불리는 세일산 사람들입니다. 자, 자기 군사 삼십 명이 있었고요. 이 삼십 명 갖고 뭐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적국이잖아요. 이스라엘에 은 백, 백 달란트를 주고 삼십만 명을 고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군 삼십 명에 이스라엘 군인 삼십 명, 그리고 총, 총 육십 명을 모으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에돔과 전쟁을 하러 가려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은 백 달란트면 어, 무게로 달아보면 삼 점 사 톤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거죠. 예. 삼 점 사 톤의 은을 달아주면서 삼십만 명의 군인을 샀습니다. 용병을 구한 거죠. 자, 그런데 이때 하나님의 사람, 어떤 하나님의 사람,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음성을 전달합니다. 이렇게 전달합니다. 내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가지 마십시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계시지 않습니다. 여호와는 이 에브라임 족속과 함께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 왕이 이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동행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 전쟁 준비를 아무리 잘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왕을 물리치실 수 있습니다. 자, 어제 요아스는 어땠죠? 요아스는 자기가 방어하는 군사가 더 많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람의 군사는 숫자가 적었어요. 그런데 손을 놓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여러분, 아, 희라 경제가 들어와야 이런 예화를 쓰는데 축구를 해보면요, 축구공은 둥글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약팀이라 그래서 강팀이 항상 이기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 항상 그 긴장감을 늦추지 말아야 되고, 여러분 약팀을 상대한다 그래서 주전 선수들을 다음 게임을 위해서 좀 이렇게 벤치에서 쉬게 하고, 그동안 잘 안 쓰던 사람들, 야, 희랑제 축구 <laughs> 이렇게 하니까 바로 등장하네. 자, 그래서 이렇게 약팀을 상대한다 그래서 주전 선수들을 좀 교체하잖아요. 그럼 문제가 어디서 오냐면 수비가 구멍이 뚫립니다. 근데 축구는 수비가 구멍이 뚫리면 <laughs> 이거 안 되거든요. 공격 아무리 잘해도 수비가 뚫리면 이게 조직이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이름값을 하는, 정말 그 몸값을 하는 수비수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 수비를 제대로 못하게 되면 조직이 와해되면서 그냥 확 무너져 버리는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어제 요아스 왕도 자기들 군사가 많았기 때문에 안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람 군대에게 힘을 주셔서 깨치고 들어와서 완전히 다 폐허로 만들어 버렸단 말이에요. 자, 오늘도 육십만이라는 유다 삼십만, 이스라엘 삼십만에서 육십만과 에돔을 치러 가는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왕이 전쟁 준비를 아무리 잘해도 하나님이 왕을 물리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팔 절, 하나님께서는 왕을 이기게도 하실 수 있고 지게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여호사밧 왕의 전쟁을 봤지 않습니까? 이 역대하 이십 장에 보면 삼 개국 연합군이 치고 내려오는 거예요. 여기 지금 유다 왕은 어떻게 할 줄도 모르고 어떻게 대적할 줄도 몰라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뭐라면 이 전쟁 너한테 속한 거 아니야. 이 전쟁은 내 전쟁이야. 내가 싸울 테니까 너는 그냥 줄지고 서서 봐, 보기만 해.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laughs> 흔드셨더니 얘들끼리 삼 개국 연합군끼리 하나를 막 치더니 얘를 하고 나서는 얘네끼리 싸워서 다 죽었어요. 자기들끼리. 자, 전쟁이 하나님께 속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 우리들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우리들의 인생이 우리가 잘 준비한다고, 우리가 적금 잘 붙는다고, 우리가 성실하게 산다고 인생이 성공하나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자, 그것을 전도서 구 장 십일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세상을 살펴보니, 이거 현대인의 번역인데요. 내가 세상을 살펴보니 빨리는 달아, 빨리 달리는 사람이라고 해서 경주에 언제나 일 등하는 것은 아니다. 어, 다른 말로 선착하는 것은 아니다. 빠르다 그래서 선착 일 등하는 거 아니다. 두 번째, 강하다고 해서 언제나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 아니다. 세 번째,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언제나 생활비를 많이 버는 것 아니다. 네 번째, 총명한 사람이라고 언제나 부를 얻는 것 아니다. 다섯 번째, 유능하다고 해서 언제나 높은 지위를 얻는 게 아니다. 제가 요 다음 말 때문에 현대인의 번역을 선택했는데요. 이것은 사람에게 뜻하지 않은 일이 일어나기 때문이다. 자, 다른 전도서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생 가운데 어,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는 걸 막 섞어 놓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생이 아, 이 정도면 그래 내 영혼아 많이 쓸 것, 어? 많이 먹을 것 다 모아놨으니까 이제부터는 내가 편안히 쉬자. 이렇게 하지 못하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한순간도 놓치지 않게 하나님이 이것들을 섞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지 못하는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여러분, 축구공이 둥글기 때문에 내가 몸값 비싼 선수들을 갖고 있어도 질 수 있단 말이에요. 내 인생이 내가 잘 준비했고 성실하게 살아왔는데도 알지 못하는 일, 코비드 나인틴이 어떻게 우리가 예상이나 했습니까? 이것 때문에 이렇게 어려움을 당할 줄 알았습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일들이, 뜻하지 않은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 인생이 하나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언제든지 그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귀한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아마샤는 말하자면 어, 투자를 잘못했습니다. 그래서 손실을 본 거예요. 백 달란트, 은 삼 점 사 톤을 투자를 했는데 지금 원금 회수 하나도 못하고 지금 다 날리게 생긴 거예요. 자, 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지금 이거는 뭐냐면 어, 내가 실수했고 내가 불신앙을 가졌단 말이죠. 지금 왜냐하면 유다는 그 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던 사람들이 내려오면서 그 르호보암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운 곳이 그게 유다라는 나라입니다. 물론 이 왕들이 하면서 들쭉날쭉 하긴 하지만 여러분 아사나 여호사밧이나 어? 아하시야나 계속 내려오면서 그래도 하나님 말씀으로 서가는 나라가 유다 땅, 유다 나라였고요. 이스라엘은 선한 왕이 단 한 명도 나오질 않았어요. 계속해서 악한 왕, 아합 왕, 뭐 오므리, 시므리, 막 칠 일짜리 왕도 있고요. 맨날 지들이 하는 일이 서로 죽이고 서로 빼앗고 서로 막 반역하고 그게 이스라엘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이스라엘과 멍에를 같이 합니다. 여호사밧이 그 인생에 너무너무 하나님을 잘 섬겼는데 아합과 또 그 아들과 계속해서 불신앙의 사람과 함께 동맹을 맺고 그 사람들과 함께 전쟁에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역사를 바라보면서 뭘 배워야 되냐면 우리가 친구 잘 사귀고 우리가 사람 잘 만나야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친구가 어떤 친구가 좋은 친구입니까? 믿음이 있는 친구가 좋은 친구예요. 그래서 그 친구에게 믿음을 심어주셔서 그 친구가 나보다 믿음을 좋게 어, 하시든가 아니면 믿음이 있는 친구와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왜 그러죠? 가장 친한 사람으로부터 내가 듣게 되는 거예요. 들으면서 그 사람과 내가 교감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귀가 믿음의 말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의 말을 해줄 수 있는 친구와 사귀시기 바랍니다. 그 친구가 좋은 친구죠. 자, 그런데 지금 아마샤는 왕권을 강하게 하고 국방력을 강하게 하면서 군대를 강, 강화시키면서 전쟁에서 영토를 확장한다라는 빌미로 지금 경건하지 않은 이스라엘 군대 삼십만, 자기 군대 삼십만, 이스라엘 군대 삼십만. 여러분, 이렇게 뒤집어 씌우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아마샤가 불신앙 가운데 저지른 실수란 말이죠. 그리고 이미 돈을 지불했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사람이 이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스탑하셔야 됩니다.
아마샤가 오늘 그래도 선한 그 하나님 앞에 선한 일을 했다는 건 바로 여기서 선택을 잘했기 때문이에요. 내일은 보시면 내일은 선택을 잘못해요. 하나님의 사람이 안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멈추세요. 그랬더니 여기서 딱 멈춘 거예요. 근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내가 백 달란트 이미 줬는데 원금 하나도 못 건지고 어떻게 합니까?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여, 여호와께서 그보다 더 많은 돈을 왕에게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럼 고대의 전쟁은 어떤 전쟁입니까? 약탈전이에요. 결국은 전쟁에서 이기면 다 약탈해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아람과의, 이 에돔과의 전쟁에서 왕이 나가서 왕의 군대만 가지고 삼십만의 군대만 가지고 열심히 싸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이기게 하셔서 지금 백 달란트 손해본 거 다 회복하게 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왕이요, 불신앙으로 해서 당신에게 손실 생긴 거를 그거 아까워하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믿음으로 선택하시면 하나님이 그거보다 많은 것으로 보상하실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순종했습니다. 순종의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순종의 결과는 에돔 땅, 소돔 골짜기라고 불리는 곳으로 가서 세일 사람 일만 명을 죽이고 또 일만 명은 사로잡아서 그들을 절벽, 그 페트라라는 데는요, 이렇게 계곡이에요. 완전히 계곡입니다. 한 보통 십오 미터, 이십 미터 정도 되는 그 계곡입니다. 그래서 이, 이렇게 계곡이고 위에가 이렇게 깎아지는 절벽이고 그 안에 이렇게 동굴을 파서 살기 때문에 여러분 난공불락의 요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많이 필요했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이만 명의 군사를 다 무찌르고, 거기는 여러분 그 황산벌 전투 아시나요?
네.
오백 명으로서 내려, 밀고 내려오는 오천 명의 군사를 막을 수 있는. 여러분 계백 장군이 물론 결사항전을 하긴 했지만 어쨌든 이, 이 페트라라는 곳, 이 소돔 소금 골짜기라고 하는 이곳도요, 여러분 쉽게 무너뜨릴 수 없는 곳이에요. 오천 명이 오면 오백 명으로 막아낼 수 있는 곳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마샤가 순종하니까 이기게 하셨습니다. 자, 순종의 결과는 승리입니다. 자, 그렇지만 불신앙, 자기가 불신앙으로 은, 어, 백 달란트를 주고 산 그, 그 삼십만 명의 이스라엘 군사들이, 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니까 당신들은 그냥 돌아가십시오. 내가 이미 당신들에게 용병에 대한 돈은 지급했으니까, 백 달란트를 지급했으니까 돌아가십시오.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뭐 화를 냈거든요.
왜 화를 냈을까요? 약탈전이라 그랬잖아요. 전쟁에서 이기면 이 사람들은 떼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백 달란트 받은 게 문제가 아니라 자기들이 나가서 전쟁에서 이기면서 그 전리품으로 가지고 돌아오는 것에 더 관심이 있었던 게 용병입니다. 그런데 그냥 돌아가랬더니 씩씩거리고 돌아갔습니다. 씩씩거리고 돌아가다가 이들이 뭘 했냐면 유다의 마을, 이스라엘로 들어가기 전에 유다 마을들을 침략해서 이 노략해서요, 사람을 삼천 명이나 죽이고 값진 물건도 많이 빼앗아 갔습니다. 이건 누구 탓입니까? 이건 아마샤 탓이에요. 아마샤가 불신앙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군사들을 용병으로 초대한 결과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는 항상 이 순종과 불순종의 열매들이 놓여 있어요. 신명기 말씀을 읽어보면 신명기 말씀에는 모세가 나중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내가 여기 오늘날 너희를 위해 생명과 파멸에 관한, 생명과 저주에 관한 율법을 주었으니까 너희는 살기 위해서 생명을 선택하고 하나님께 순종해라. 그러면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성읍이 복을 받고 내 자녀들이, 우양의 새끼들이, 밭이, 떡반죽 그릇이 다 어, 복을 받는다. 그렇지만 너네가 불순종하게 되면, 순종에 대한 건 열네 구절이에요. 근데 불순종에 관계된 건 오십사 구절입니다. 세 배가 넘는, 세 배 정도 되는 불순종을 하게 되면 저주가 임하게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아, 제목을 불신앙으로 손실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목사님, 제가 인생에 큰 실수를 했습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고 일을 저질렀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잘못된 그 순간에 멈추십시오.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걸 안 그 순간에 멈추십시오. 그러면 목사님, 지금까지 손실이 너무 많은데요. 상관없습니다. 왜 그러죠? 인생이 하나님 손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손실한 것보다도 내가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내 인생의 왕으로 삼겠습니다. 이 인생의 이 좋고 나쁜 것들이 어? 인생에 내가 형통한 것과 또 곤고한 것들이 섞여 있는 이 가운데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기로 결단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메마른 곳에서도 우리 영혼을 만족하게 하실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물된 동산과 같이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척박한 땅에 어? 물 몇 톤 사와가지고 붓고 거기에 농사하는 것보다도요, 그 땅 버리고 거기서 멈추고 하나님께서 주신 땅 물된 동산으로 가서 거기서 축복이 끊이지 않는 복을 받는 게 낫습니다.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순종하면 어, 하나님께서 좋은 열매를 먹게 하실 것이고, 불순종하고 배반하여 팔면 하나님께서 고난의 떡을 먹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실수할 때 너무 많단 말이에요. 우리가 살아갈 때 신앙적으로 선택하지 못할 때 너무 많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아 이것이 불신앙이다라는 걸 깨닫게 되면 거기서 멈추시고 거기서 방향을 돌이키시고 믿음으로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살기로 결단한 그 순간부터 전세 역전시키시고 하나님의 손길로 도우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손실되었던 모든 것들을 다 회복시키시고 잃어버렸던 모든 것들을 다 되찾게 하시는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순종의 열매를 먹는 귀한 분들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